신의한수 우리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유한국당 정책의장을 맡고 있는 정용기 의원입니다. 이어서 계속 말씀드릴까요?
아, 예. 이거 오늘 이제 여기 이제 이렇게 행사를 개최하게 된 취지, 아무래도 정책위 의장이시니까 아무래도 좀 자세하게 좀 말씀을 좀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잠시 후 5시에 우리 황교안 저희 자유한국당 당 대표께서 삭발식을 이곳 청와대 앞에서 합니다. 여러 가지 의미를 담은 사실은 굉장히 안타깝고 답답한 이런 상황입니다. 사실 정치가 정상적으로 작동된다면 대화를 통해서 타협점을 만들어내는 것, 그리고 국민의 여론을 받아들이는 것, 이게 정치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현재 이 집권 세력들은 일체 정치의 공간 자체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대화를 통한 타협 이런 게 일체 없습니다. 조금도 양보하지 않고 조금도 타협하지 않고 본인들이 혁명을 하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야당으로서 또 야당 대표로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정말 없는 이런 절박한 상황 속에서 이런 어떻게 보면 국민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실 수 있는 이런 삭발투쟁까지 하게 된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이곳을 삭발투쟁의 장소로 선택한 것은 이렇게 정치의 공간을 없애는 불통의 정치, 독재를 하고 있는 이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저항의 표시이자 이런 잘못된 정치 이제 그만두라는 국민적 경고를 이곳에서 표시하는 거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의원님, 그러면 이제 조국 사태 다 많은 분들 지켜보시고 의원님도 지켜보셨는데 참 이게 조국이란 사람 어떻게 평가하고 계십니까?
저는 오늘 아침 회의 때도 제가 얘기를 했지만 이 사람은 이제 이런 각종 의혹에 대해서 검찰의 수사를 받고 검찰의 수사가 제대로 안 된다면 특검의 수사까지 받아야 될 이럴 사람으로 봅니다만은 이런 수사 문제와 별개로 저는 심리 검사를 좀 한번 꼭 좀 받아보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아니, 자기 배우자를 포토라인에 세우지 않겠다는 한 이런 생각으로 이제 뭐 법무부의 준칙, 규칙 이런 것들을 마음대로 지금 바꾸겠다고 하는데 이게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이런 얘기를, 이런 발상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수사받기 전에 내지는 수사받은 이후라도 심리검사 한번 꼭 좀 받아봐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정상적인 심리라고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조국이 사퇴하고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사과하는 그날까지 계속 투쟁에 나서실 텐데 각오 한 말씀만 마지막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조국 사퇴, 문재인 대통령의 사죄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걸 위해서 저희가 가일층 투쟁을 해나가겠다. 원내 원외 정책 이렇게 투쟁을 해나가겠다는 약속의 말씀드리면서 단지 또 조국이 물러나는 것만으로 끝나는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이 사람들이 궁극적으로 하려고 하는 것은 좌파 독재입니다. 이 좌파 독재를 막아내는 일에 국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김종석 의원입니다. 굉장히 무거운 마음으로 여기 왔습니다. 대한민국 헌정사상 당대표가 머리 깎는 일은 처음 보는 일이죠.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난 참 이해가 안 갑니다. 문재인 정부가 빨리 반성하고 모든 일을 정상화해야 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에게 촉구합니다. 대한민국을 제대로 정상화시켜 주십시오. 부탁합니다.
네.
부탁입니다. 예.
네, 그러면 이제 조국 임명과 관련된 일련의 이 사태들을 의원님도 이제 지켜보셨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것에 대해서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무슨 정의, 공정, 무슨 뭐 평등 얘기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 사람들이야말로 정의롭지 못하고 공정하지 못한 사람들인 게 밝혀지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바로 이 좌파 사회주의자들의 실체를 이제 국민들한테 알려서 요다음 총선, 요다음 대선에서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을 제대로 지켜낼 수 있는 국민의 힘을 모으는 게 우리 한국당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계속 지켜봐 주십시오.
네, 그리고 이제 의원님께서는 이제 평소에 경제 전문가로 이제 유명하지 않습니까?
네.
이 사모펀드 관련돼서는 또 아시는 게 많으실 것 같은데, 이 사모펀드에 대해서 간략하게 뭐가 문제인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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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말해서 사모펀드는 돈 많은 사람들끼리 투자 클럽이에요. 그러니까 공모펀드하고 이제 사모펀드인데, 공모펀드는 이제 일반인들이 우리가 은행에 예금하듯이 아무나 살 수 있는 거고요. 사모펀드는 이렇게 49명 한도 내에서 투자 클럽이에요. 근데 이게 굉장히 좋은 역할을 많이 하는데, 이 조국 일가는 말이죠. 가족 6명이 자기네 돈 모아가지고 가족 펀드를 만들어가지고 사모펀드라는 제도를 악용한 거예요. 세금 떼먹고 증여세 떼먹고 편법 증여하기 위해서 이 제도를 악용한 겁니다. 이건 완전히 탐욕으로밖에 설명이 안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의원님 말씀은 법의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불법적인 행동들이 많이 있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질 수도 있겠네요.
아니, 지금 불법도 많이 밝혀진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은 그 투자 내용을 간섭하면 안 된다든지 또는 이런 내용 같은 거, 편법 증여 요소도 있고, 이게 다 탈법인데 엄밀하게 들이대면 불법일 수도 있고 검찰 수사를 지켜봐야 됩니다.
네. 네.
예, 그러나 분명한 거는 이 사모펀드라는 좋은 제도를 이 조국 일가가 자신들의 사적 이익을 위해서 내부 정보를 사용하고 우회 상장을 도모하고 탈세를 도모하고 해서 이게 악용한 탈법 사례입니다. 이거 막아야 됩니다.
네, 의원님, 뭐 말씀 감사하고요.
네.
그리고 앞으로 그러면 이제 당 대표님과 함께 똘똘 뭉쳐서 이 조국 사태에 대해서 끝까지 투쟁하실 건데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럼요. 조국이 사퇴하고 문 대통령이 사과할 때까지 우리는 끝까지 싸울 겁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야, 네.
고맙습니다.
신의한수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추석 명절은 어떻게 잘 쉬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자유한국당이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대한민국을 구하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이제 오늘 이렇게 그런 초유의 사태 아니겠습니까? 이제 당 대표님께서 삭발을 하시는 이런 초유의 사태가 발생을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동안에 수십 차례 황교안 대표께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말을 들으라, 제1야당의 말을 들으라고 했지만 제대로 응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역대 정권 가운데서 이처럼 처참하게 야당을 짓밟은 경우가 없습니다. 군사 독재 정권 시대에도 영수회담을 통해서 대화를 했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그때보다도 훨씬 더 이 정권이 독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매우 안타깝게 생각하고 우리 당이 이 나라를 구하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 개인적인 평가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 해방 이후에 어쩌면 단군 이래로 이렇게 추악한 공직자는 처음 봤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이라도 일만의, 물론 기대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일만의 양심이 있다면은 즉각적으로 스스로 사퇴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또한 임명권자인 문재인 대통령이 결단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면 앞으로 이제 뭐 조국 후보자, 아니, 조국 장관이 사퇴하고요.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사죄하기 전까지는 계속 투쟁에 나선다고 하셨는데 각오 한마디 좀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저 조경태와 자유한국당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자유한국당과 함께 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유한국당 김성태 의원입니다. 저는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자유한국당 간사를 맡고 있습니다. 예,
아, 네. 그리고 오늘 이제 당 대표님께서 삭발을 하시는 이런 좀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이런 상황까지 이제 오게 됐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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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이제 행사에 대해서 뭐 간략하게 한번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국정 운영을 문재인 정부 국정 운영 자체가 너무 민심을 거스리는, 민심과는 전혀 반대 방향으로 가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고, 또 이제 방금 뉴스에도 나왔다시피 770여 명의 대학 교수들이 지금 시국선언을 통해서 조국 장관을 사퇴시키는 것으로 강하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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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것은 이미 민심을 대표하는 지성인들의 가장 대표하는 교수들이 이 시국선언을 통해서 했다는 건 4.19 혁명 전야나 또 이승만 대통령 하야나 그때는 그보다 훨씬 숫자가 적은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런 상황이 오기까지 오늘 우리 당 대표님께서 결단을 내리신 것도 여기에 대한 이 적극적인 민심을 대변하는 우리 자유한국당의 그 대표님으로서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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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결행할 수 있는 그런 상징적인 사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안타깝지만은 국민들의 민심을 바로 읽고 또 그것을 대변하는 자유한국당의 큰 하나의 그 지도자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시는 것이다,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의원님 그러면 앞으로 이제 계속 투쟁에 나서실 텐데요. 투쟁에 나서는 각오 한마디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쨌든 우리 자유한국당 우리 의원의 한 명으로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원내 원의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우리 국민의 민심을 받들어 모시는 그러한 큰 혁신의 정치를 할 수 있도록 큰 변화를 이끌어가는 그런 정치를 할 수 있도록 앞장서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신의한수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유한국당 분당구 을 당협위원장 김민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뭐 위원장님도 뭐 여기에 이제 행사에 같이 참여하러 오셨는데요. 오늘 행사 뭐 어떤 취지로 하는 거고 그리고 또 왜 참석하게 되셨는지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그 조국 임명 사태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죽었고 그리고 법치주의가 죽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에서 단 한 번도 없었던 초유의 사태, 제1야당의 대표께서 삭발식을 거행하기 직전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투쟁을 하겠다라는 전의를 불태우는 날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오늘 이 삭발식에 우리 우파 국민들은 설왕설래 없이 지금 황교안 대표님의 강력한 의지를 박수 쳐주시고 같이 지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조국 임명과 관련된 한번 생각을 좀 듣고 싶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임명하는 절차 그리고 여러 가지 의혹들 뭐 할 말이 되게 많으실 것 같은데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논란의 여지 그리고 혹은 대화의 여지조차도 없다. 결코 돼서는 안 될 일이 대한민국에서 일어났고 이는 지금 대한민국의 역사를, 자유민주주의의 역사를 그리고 법치주의의 역사를 짓밟는 것이다 라는 것 명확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모여서 힘을 함께 모아서 반드시 이 자리에서 끌어내리고 사퇴시켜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은 또 분당 지역의 반응은 좀 어떤가요? 분당 지역 주민들, 특히나 분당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좀 젊은 세대가 많이 살고 그리고 이제 학구열이 되게 높은 곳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 지역 주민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지금 이번 조국 사태에 대해서만큼은 많은 국민들이 같이 공감해 주시고 이것은 대한민국에서 일어나서 안 되는 일이다. 그리고 조국이 적합한 인물이 아니다.
네.
정의를 다스릴 수 있는 귀한 자리에 앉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다 하는 것에는 공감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오늘 이제 뭐 황교안 대표님도 말씀하셨지만 할 수 있는 모든 투쟁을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네. 네.
그러면 뭐 위원장님도 위원장님 나름대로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건지 한번 계획을 한번 말씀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저희 그 당의 고관에 따르는 것들이 가장 중요할 것이고 지금 각 당협위원장들도 연휴 기간도 없이 1인 시위를 해왔습니다.
네, 네,
1인 시위뿐만이 아니라 우리들이 할 수 있는 모든 투쟁의 방법으로 끝까지 싸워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네. 오늘 또 인터뷰 감사하고요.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끝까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신의한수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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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